아니 근데 그 건하고 지금 최상목 부총리하고 무슨 관계죠?
그러니까 헌법 팔십 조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재판이 멈춥니까? 아니면 재판이 진행됩니까? 제가 아까 그 법률적 견해의 일관성에 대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재판이 멈춥니까? 아니면 재판이 진행됩니까?
저는 최상목 부총리 이제 탄핵 청문회에 관한 내용만 답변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돌아, 들어가십시오. 들어 그리고
답변을 못한 게 아니라 안 드린 겁니다. 본 사안하고 아무 관계없는 이야기를 질문하셨기 때문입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네. 임지봉 교수님 좀 잠깐 나와 주십시오. 네, 임지봉 교수님, 네, 임지봉 교수님께 저도 하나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
예.
재, 자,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재판은 멈춥니까? 아니면 재판이 진행됩니까? 제가 예전에 임지봉 교수님 발언하신 공개 내용을 보니까 재판이 멈추지 않는다는 견해를 공개, 공개적으로 밝히셨어요. 그러니까 헌법 제팔십사 조에 대해서 임 교수님께서는 소추는 기소의 의미로 좁게 봐야 한다. 그리고 대통령 취임 전에 이미 진행 중인 재판을 정지하거나 중단할 명분이 전혀 없다. 이렇게 말을, 말씀하셨고요. 헌법 팔십사 조는 대통령에게 주어지는 특권 조항인데 엄격하게 해석해야 된다. 넓게 확대 해석하면 권한 남용을 정당화시킨다. 이렇게 지적한 바 있습니다. 어, 학자로서 법률적 견해는 계속 유지되고 있으십니까?
아니 근데 그 건하고 지금 최상목 부총리하고 무슨 관계죠?
그러니까 헌법 팔십 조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재판이 멈춥니까? 아니면 재판이 진행됩니까? 제가 아까 그 법률적 견해의 일관성에 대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재판이 멈춥니까? 아니면 재판이 진행됩니까?
저는 최상목 부총리 이제 탄핵 청문회에 관한 내용만 답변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돌아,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네. 아니, 참고인이나 증인은 기본적으로 그 객관성이 생명입니다. 법률적 견해를 밝히거나 학자로서 견해를 밝힐 때는 학자의 양심에 따라서 모든 견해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밝힐 수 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 만약 대통령이 되면 재판을 멈추냐 안 멈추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임 교수께서는 지난번에 분명히 재판이 멈추지 않는다라고 발언하고 그 공개된 발언이 언론 보도에까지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답변을 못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그 답변 내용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면 어, 학자로서의 견해는 저는 존중하지만 이게 지금 정치적인 편향성이나 시각을 가지고 증언해서는 저는 객관적인 증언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답변을 못한 게 아니라 안 드린 겁니다.
그리고
본 사안하고 아무 관계없는 이야기를 질문하셨기 때문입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네, 법무, 네. 아니 아까 그때 답변 답변을 못 하겠다라고 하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